누구까지 했죠, 아까?
형이
형이 할 차례인가? 형, 해보자.
저 아니에요.
형이 했니? 아니지. 잘못됐다. 뭐 하는 게 잘못됐다. 생각하는 게 잘못됐죠. 그러나 뭘 생각하는 게 that 이하를 생각하는 게 잘못됐죠. 그치? 네. 뒤로 한번 가보죠, 일단. 뭐냐면
더 기본적.
더 기본적인 것, 그리고 이것보다 더 오래된 것이 있죠. 네, 그 다음에 모든 문화가 뭘 갖진 않아? 포멀한. 포멀? 포멀 알아야지. 포멀이 뭐니? 공식적인, 형식적인 어떤 사이언스가 가지고 있지 않죠. 형태인데 조직화된 어떤 지식 형태, 우주에 대한. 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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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뭘 시작하는데 뭘 시작하는? 네, 아리스토텔레스 시작하는 뭘 얘기하죠. 다음에 계속. 현대 과학적 방법은, 근데 어떤 방법이야? 삽입. 어떤 방법?
실험.
실험이 형성하는데 부분, 뭐의 부분? 어떤 구조적인 시스템, 어떤 가설의 시스템을 구조하는 현대 과학적인, 현대 과학적인 방법이 실험과 분석, 그것이 as recent.
최근.
최근이죠. 얼만큼의 최근이야? 십칠 세기만큼이나 최근, 최근인 거죠. 최근인 거지. 문제를 해결하는 기술, 뭐하는, 요리의 기술은 거슬러 가는데 수천 년 거슬러 가는 거야. 네, 일단 가볼까? 근데 이거 좀 조심해야 될 게 뭐냐면요. 아, 밑줄 자체에 뭐가 있냐면, that 이하가 잘못됐다는 얘기잖아. 그럼 이게 뭐가 들어가냐면 주제의 반대가 들어가야 돼. 주제가 들어가면 안 되고요. 알지? 지금 밑에는 뭐야, 뭐 하는 거야? 검, 그 과학적 어떤 시스템을 가진 건 최근이라는 얘기지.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과학적인 어떤 시스템이 있으면 과학 오래됐다는 게 잘못됐다는 얘기겠지. 이런 식으로 들어가야 될 거 아니야. 그지? 답을 어떻게 형성했는지 한번 봅시다. 일 번. 과학이 뭐랑 관련이 없다? 철학과 관련이 없다. 뭐, 뭐, 뭐 냅둬보는데 아닌 것을 냅둬보고, 가설이 입증될 수 있다는 거지. 뭐에, 하나의 실험에 의해서. 근데 아닌 것 같은데 모르겠고, 기술은 단지 응용인데 과학적 생각 응용이라는. 이거 안, 이것도 가능하네. 그지? 어. 그 다음에, 쿠킹이 항상, 이 쿠킹은 절대 아니지. 쿠킹은 예시기 때문에 쿠킹이 나오면 안 되는 거야, 사실. 그치? 쿠킹은 독립적이라는 거죠. 형식적인 과학과. 그죠? 이거 절대 아니네. 음식, 음식 이것도 아닌데 일단 가볼게요. 음식은 요리되는데 뭘 통해서? 문제 해결하는 기술을 통해서. 어, 이것도 괜찮네. 이거면 괜찮네. 그죠? 일로 올라갑시다. 야, 근데 뭘 거 같니? 올라갈 것 같아.
삼 번.
삼 번. 기술은 단지 응용인데 과학적 생각 응용이다. 음, 네, 일단 가볼게요. 네, 올라갑시다. 우리의 키친은 owe to 아셔야죠. owe to 하면 A는 B 덕분이다 탓이다.
비치적
그래서 많은 것이 뭐 덕분이야?
과학의 뛰어난 덕분이죠. 아, 요리 얘기였구나, 끝까지. 그리고 요리사는 어떤 요리사? 혼합물 가지고 실험한 요리사, 스토브에서 실험한 요리사는 종종 매우 다른데 뭐랑 달라? 화학자랑 다르지. 어디서? 실험실에서. 우린 덧붙이는데 식초를 덧붙이죠. Red cabbage, 물론 그 얘기하는 거죠. blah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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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blah, 하죠? 그러나 잘못됐죠. 뭐랑 잘못됐어? 요리 얘기였어, 요리. 그치? 요리 얘기였네. 뭐가 잘못됐어? 이게 과학은 아니라는 얘기죠. 네. 일 번. 과학, 이건 일 번 아니네. 가설이 입증될 수 있다는 거지. 뭐에 하나의 실험에서. 이것도 아닌 것 같고, 그지? 기술은 단지 응용인데 과학적 생각이 응용이라고 생각하면 잘못됐다. 이거 냅둬보고. 그죠? 네, 쿠킹은 항상 독립적이었다는 거죠. 뭐랑 현실적 과학과. 이것도 아니지. 거꾸로지. 그게 잘못되려면, 그, 그, 다시 말해, 이게 쿠킹이 과학이라는 게 잘못됐다는 얘기가 나와야 되지. 그죠? 얘, 이건, 얘랑, 얘랑 떨어졌다는 독립적이라면 영향을 주지 않는다니까. 거꾸로지. 요거 장난친 것 같네. 음식은 요리되는데 뭘 통해서 문제 해결하는 기술을 통해서. 이것도 아니네. 그지? 삼 번 가서 혹시 나 모르니까 이거 다 찾아봐야 될 것 같거든? 어때? 아닌 것 같은 사람 답이. 날 믿지 마. 나 틀려.
예, 요리랑 과학이랑 연관이 없대요.
어, 여기 지금 봐봐. 이게 이런 거거든? 내, 내가, 내가 생각하기엔. 네, 날 믿지 마세요. 항상 말하지만. 여기가 뭐였냐면, 아까, 아, 요리랑 과학이랑은 연관성이 없다는 얘기였잖아. 여기가. 그 얘기 아니었나? 이게, 이게 나오잖아. 모든 문화가 포멀한 사이언스를 가지고 있지는 않았다는 얘기지. 근데 그거 얼마 되지 않았다는 얘기 나왔잖아. 현대 과학이라는 것이 이만큼밖에 안 됐다고 나왔지. 근데 요리라는 건 어떻게 했어? 무지하게 요리했다는 얘기잖아. 그 뭐가 잘못됐다는 거야? 요리가 과학이라는 건 잘못됐다는 얘기라는 얘기지. 화학자 같은 건 아니라는 얘기지. 그죠? 이런 얘기잖아. 그러니까 잘못된 거니까 거꾸로 들어가면 마, 말이 말도 잡아먹기 시작하네. 아무튼 답 먼저 맞히자. 일단 답 맞추고 틀리면 다시 자기, 자기 방법대로. 나는 삼 번인 것 같아. 나는 삼 번인 것 같아. 왜냐면 기술이, 여기서 기술이라는 건 요리라고 상당히 살짝 숨겨놓은 것 같아, 지금. 기술이 단지 응용이라는, 과학적 생각의 응용이라는 것은 잘못됐다. 최근에서야 된 거지, 과학 옛날에 그런 거 없었다. 이런 거 나온 거거든. 맞는 것 같습니다. 그죠? 함정을 요걸로 판 거네. 그죠? 요걸로 잘 팠죠. 그죠? 그랬더니 답이 사 번이면 어떡하지? 네. 일단 갑시다. 삼십 몇 번? 삼 번? 어, 삼 번. 됐어요. 음. 문제가 확실히 질이 다르지. 어.